세상을 바꾸는 관심, 아는 척에서 시작합니다. 강원도와 원주를 이야기하는 풀뿌리 팟캐스트 원주아는척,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백이십육 회 두 번째 순서입니다. 전 전주입니다.
저는 조국인입니다.
박경리 작가의 토지 많이들 아시죠? 어, 원주에는 뭐 박경리 문학공원도 있고 토지 문화재단도 있고 토지 문학관도 있고 그야말로 토지의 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 원주는 어, 아니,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통영 아닙니까? 통영. <laughs>
토지만큼은 이제 왜 원주다. 근데 한번 물어볼게요. 국인 씨는 토지 읽으셨어요?
아유, 당연히 <laughs> 안 읽었죠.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솔직히 이제 우리랑 비슷한 어떤 세대 중에서 토지를 읽었다는 사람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내 바운더리가 이렇게 좁은 걸까 싶기도 한데 근데 딱 한 명 봤다 나는.
<laughs> 야, 아니
근데 워낙 책을 많이 읽는 분이어서 그럴 법해.
아니 책이 책 많이 읽는 사람도 토지를 다 읽었다는 사람은 저 주변에 못 봤어요.
대부분은 근데 아니야. 뭔가 없죠, 주변에. 거의 없어요.
네.
워낙 또 읽기가 쉽지 않은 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읽지 않은 책 중에서 가장 유명한 책이 원주에서만큼은 토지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그쵸. 뭐 원주뿐만이 아니라 토지는 다들 알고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아, 특히 원주에서 이렇게 토지를 강조하는 도시인데 그, 그래서 우리가 보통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 음.
어, 사람들이 안 읽었지만 가장 많이 읽은 척하는 책 또는 <laughs> 또는 이제 책장에 꽂아놓고 어, 정작 읽지 않은 책의 대명사 같은 게 바로 이제 총균쇠인데 흡사 원주의 총균쇠가 아닐까 싶다.
아, 그죠. <laughs>
저는 토지가 어, 읽은 척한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 토지에 대해서.
네네.
에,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왜 토지를 안 읽는가 혹은 못 읽는가. 아, 책으로 원주 읽기에서 읽지도 않은 책 토지에 관해 오늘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읽고 원주를 비평하다. 책으로 원주읽기.
자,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국인 씨는 토지 왜 안 읽으세요?
<laughs>
원주 시민이면 읽어야지.
나 근데 너무 많아요. 일단.
<laughs> 솔직히?
<laughs> 네. <laughs>
아니, 뭐, 한 이십 권 정도긴 합니다.
맞아요. 네.
어, 한 권당 한 사백 페이지가량 든다고 하고.
아 그러니까요. 이게 한 한 권당 페이지가 짧고 권수가 많으면 또 몰라도 한 권당 페이지도 많고 권수도 많으니까.
한 권 읽기도 쉽지 않아요. 사백 페이지라.
맞아요.
그래서 집필하는 데만 이십오 년이 걸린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찾아보니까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썼다. 박경리 작가가. 그 완성을 원주에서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의미가 있는 건데.
맞아요. 네. 오 부 집필을 원주에서 하셨다고 알고 있는데
맞아요. 아, 그래서 그 정말 장대한 세월이 책에 고스란히 이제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 책장에 꽂혀 있는 것만 보더라도 <laughs> 감히 내가 손댈 수 없을 것 같다, 저 책은.
네. 맞아요. 네. <laughs> 아니 이게 특히 워 원주에 아마 대부분의 학교가 그럴 텐데 저 학창 시절을 떠올려 봐도 학 학교 도서관에 이렇게 딱 꽂혀 있었거든요.
근데 맞아, 내가 생각할 때 보통 이런 건 어릴 때 다 읽지 않나? 토지 같은 거?
네네.
아, 나는 남양주 시민이니까 사실 토지를 그렇게 강조하지 않아요. 남양주는. 우린 다산 정약용 선생을 많이 강조하지.
아 뭐
근데 어린 친구들한테 목민심서를 읽으라고 하진 않거든요. <laughs> 근데 어릴 때부터 토지를 많이 강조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는 문학도 소설 작품이니까.
맞아요. 네. 그쵸. 음.
근데 그때 또 안 읽으셨어요, 왜?
네. 그 들어가 보면은 거기 이렇게 찍 그 꽂혀 있으면은 '아유 저걸 꺼내야겠다.'는 생각보다 '아 이 도서관에 저렇게 상징적인 책이 있으면 감사해야 되구나.'
어, 어린 마음에도 쉽지 않다? 어. <laughs> 저건 내가 손댈 수 있는 책이 아니다.
아 그쵸.
어릴 때부터 엄두가 안 나는 그런 아우라를 풍긴 책이었다.
<laughs> 네네.
그러니까 원, 어떻게 보면은 이게 명성만 놓고 보면은 원주 시민의 어떤 필독서 같은 느낌이 있지만 정작 이게 읽긴 쉽지 않았다.
아 그럼요.
어릴 때부터 맹점이 있네요.
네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학창 시절에도 뭐 이렇게 문학공원에서 하는 행사나 아니면 백일장이나 이 이런 것들은 많이 말 뭐 선생님들도 많이 말씀해 주시고 "가 보라."
그런. 맞아. 그런 거 많잖아요. 보통. 음.
이렇게 많이 권해 주시는데 그런 선생님들조차도 "이 책을 꼭 읽어라." 이렇게는 말씀을 안 하시거든요.
선생님들도 토지를 읽지 않으셨을 가능성이 <laughs> 쉽지가 않, 않으니까 워낙.
<laughs> 아 그럴 가능성도 있고 그 이십 권의 대장정을 그 제자에게 얘기한다라는 것 자체가 부담이라는 걸 선생님도 아실 아셨던 게 아닐까.
그렇죠. 아, 그렇죠. 독서에 대한 어떤 의욕을 생각해 봤을 때 <laughs> 좀 쉬운 것부터 가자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네. <laughs> 오히려 그래서 그냥 다른 책들을 좀 권 권하시더라고요.
그럼 뭐 박경리 선생의 다른 작품도 많으니까.
맞아요. 네. <laughs>
보통 근데 우리 어릴 때는 또 이제 뭐 긴 소설 하면은 보통 시리즈로 된 거 해리포터 이런 건 많이 읽지 않습니까?
어 맞아요.
훈 씨도 많이 읽지 않았어요?
저 그래서 저 해리포터 시리즈 굉장히 좋아했었고 <laughs>
우리 서양 문학에는 거리낌 없이 손이 가시면서 우리 토종 문학은 안 읽으시면서 말이죠.
이게 다
이거는 이건 엄두가 잘 나셨나 봐요.
자유주의 시대의 산 증인 이 증거를 보여주는 게 아닐까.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어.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 뭐 책 둘 다 뭐 훌륭하지만 네.
아, 뭐 토지와 해리포터 좋은 책들이죠 다.
근데 그 당시에 흥미를 생각해 보면은 아무래도 해리포터 시리즈는 또 뭐 이렇게 약간 거의 소년 만화 소년 소설에 가깝잖아요.
아, 나도 어릴 때는 해리포터 진짜 열심히 읽었어요.
이게 네.
진짜 한 권 드는 순간 빠져들어가지고 책을 그렇게 열심히 읽을 때가 없었어요.
그게 뭐 뭐 맞아요. 아니 뭐 마법 이야기고 또 모험 이야기고 뭐 이런 게 있다 보니까 흥미를 가질 수밖에 좀 없던 거죠, 그게 분량이 길어도.
음. 그러니까. 근데 우리 토지는 손도 안 대셨잖아요. <laughs> 그럴지도 몰라요.
<laughs> 토지 뭐 마법 <laughs> 마법이 나오고.
토지도 읽으면. 근데 약간 그치, 타깃층이 다르기도 하고.
네네. 거의 뭐 저희 어머니 아버지 세대, 어떻게 보면은 사실 그 내용은 거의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 이야기다 보니까 약간 역사책 읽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드는 거죠.
할아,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 이야기예요, 사실은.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예. 그렇지. 그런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청소년 때 읽기가 오히려 쉽지 않은 측면도 있고, 그리고 사실 우리 세대의 토지입니다, 해리포터가.
네. 맞아요.
<laughs> 제가 할 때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세대에 나름 토지를 읽긴 했지만 진짜 토지를 읽기에는 쉽지가 않았다.
<laughs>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그리고 저는 근본적으로 점점 책을 안 읽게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토, 토지뿐만이 아닙니다.
맞아요. 예.
뭐 다른 건 읽습니까? 다른 것도 안 읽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욱 토지와 멀어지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요즘에는 뭐 영상 같은 것도 사실 긴 걸 잘 안 보잖아요.
네네. 맞아요.
다 쇼츠라든지 짧게 짧게 그냥 넘기는 그런 인스턴트 클립 영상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어.
하다못해 뭐 총균쇠도 유튜브로 요약본을 보는 시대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것도 빨리빨리 보게 할, 되잖아요. 책도 그렇게 유튜브에 짧은 영상으로 접하게 되고.
네네. 음.
그러니까 저는 갈수록 이렇게 짧은 것만을 원하는 시대 속에서 그냥 우리 책 한 권 읽기도 지금 쉽지가 않으니까 갈수록 토지를 더 읽기 어려운 시대가 돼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쵸. 아니 그 말씀하시니까 생각이 났던 게 제가 최근에 그 '이북으로라도 책을 좀 읽자.' 이런 생각이 들어 가지고 그 에세이집을 하나 이제 읽기 시작했는데 예전 같았으면 진짜 이거를 한 시간 아니면은 길어도 세 시간 안에는 읽었을 분량이거든요, 분명히.
어. 음. 그렇죠.
근데 지금 아직 일 주일이 넘게 다 아직 못 읽고 있어요.
이게 한 권 붙잡고 있는 그 집중력을 유지하는 게 점점 어렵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쵸.
어.
읽다가 또 유튜브 보고 뭐 딴짓하고 이런 경험을 저도 하다 보니까.
맞아. 도처에 도파민이 있어가지고 그 유혹을 견디기가 너무 어려워요.
<laughs> 그쵸. <laughs>
그런 <laughs> 점에서 이 도파민 과잉의 시대에 토지는 그걸 정면으로 <laughs> 역행하는 저항 정신을 갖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정말 내가 도파민에서 좀 벗어난 멀어진 삶을 살고 싶다 했을 때 토지만큼 좋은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역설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읽기가 어렵다.
멀어져야겠다. 예. <laughs> 그 제가 교회를 다니니까 약간 그런 의미로 얘기를 하는 게 성경책을 읽어라.
아, 또 여기서 성경이 등장을 하면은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아, 그래서 음, 하여간 점점 그렇게 이제 호소를 해도 어, 이 즐기기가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잠이 안 올 때 성경책을 읽어라." <laughs>
뭐 토지를 비롯해서 이런 책들을. 그래서 이렇게 쭉 어떻게 보면은 요즘 시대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죽기 전에 토지라는 책을 다 읽을 수 있을까?
<laughs>
라는 생각에 미치게 되는 거죠. 아마 우린 안 될 거야.
아.
<laughs> 영원히 박경리 선생 토지 그거는 이상향처럼 남겨져 있고 이대로 죽는 거 아닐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laughs> 어쩐 의미에선 골든타임은 이미 지났다.
음. 아 그런가? 아 어릴 때 읽었어야 되나? 그런 생각 들고.
<laughs>
아니 그 영국의 어떤 출판사들 보통 이런 건 다 영국에서 하던데 죽기 전에 꼭 읽어야 할 책 전 세계 천한 편 중에 하나로 토지를 꼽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야. <laughs>
이 한국 책은 토지와 태백산맥이 유의하게 꼽혔어요.
야.
그런 점을 봤을 때 이런 걸 보면 읽긴 읽어야겠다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쵸.
근데 죽기 전에 못 읽을 것 같아. <laughs> 이걸 보더라도.
딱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근데 또 이런 선 뭐 권장 도서 이런 걸 이렇게 쭉 보면은 내가 읽은 책은 거기 꼭 없어요.
어. 그래요? 아, 그, 아, 나 그 이런 거를 한 번쯤 다 읽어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래도 한번 좀 동기부여를 좀 해보자면 <laughs> 우리가 그래도 토지를 왜 읽어야 할까? 아까 뭐 도파민 과잉의 시대에 좀 저도파민, 어, 수양의 의미로 도파민에서 멀어지는 의미로 읽을 필요도 있고 어쨌든 여러 가지 문학 작품성도 있고 또 우리 지역의 문학가기도 하니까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수양의 의미로. 네. 아 그럼요. 네. <laughs>
우리 <laughs> 원주에서 완성한 이 작품을 원주 시민이 읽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고 원주의 정체성을 공유하는 일이기도 하고 계승하는 일이기도 하니까.
그쵸. 그리고 또 특히 원주에서 이렇게 강조하는 만큼 토지를 읽었을 때 약간 쪼끔 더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 어. 인정을 받는다고요?
<laughs> 아니 보면은 <laughs> 아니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또 저희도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면은 특히 뭐 이런 토지 행사나 아니면 토지에 뭐 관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그리고 뭐 원주의 콘텐츠나 이런 거 얘기할 때 그런 박경리 선생님의 얘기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 사회적으로? <laughs> 어. 많죠, 많죠.
네. 그럴 때 '아 제가 토지를 읽어봤는데' <laughs> 아 그쵸.
아, 그럼 시선이 달라진다?
인정받을 수 있죠.
아, 암묵적인 원주의 로컬 룰이군요.
아 그럼요.
<laughs> 토지를 읽은 사람은 우러러본다.
네. 아니 그리고 약간 또 대화를 하다 보면 저희 이런 저희보다 더 어른 세대 분들은 당연히 약간 읽었다는 걸 전제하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런 경우가 딱 두 가지가 있죠. 일단 박경리 선생이 말씀하신 토지, 그리고 이제 장일순 선생에 대한 장일순 정신을 다 알고 있지 않나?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전제를 다 하세요. 아닙니다. <laughs> 저는 솔직히 장일순 선생님 책도 안 읽었어요.
<laughs>
그 뒤에 나온 여러 가지 책들, 제자분들이 펴낸.
네. 그러니까 뭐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어 그럼 또 뭐 그런 것도 될 수 있겠네요.
하여간 그렇습니다. 음.
세대 교류의 장으로서.
아, 이 토지를 통해서 나눠보는.
<laughs> 네네. '대화를 더 촉진할 수 있다.'라는 뭐 장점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어디 가서 이게 으스대고 아는 척하기 좋다.
맞아요. 그러니까 또 원주뿐만이 아니라 어쨌든 우리가 뭐 총균쇠 이런 것들도 좀 뭐 계속 유튜브에 요약까지 나오는 이유는 저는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토지 읽으면 음.
그래서 어디 가서 아는 척하기 위해서.
아, 읽지 않은 읽지 않은 책에 대해서 아는 척하고 싶은 욕망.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요약으로라도 보고 싶은 거죠, 이 내용에 대해서.
어, 그렇죠. 근데 만약에 실제로 읽었을 때에 그것은 이제 아는 척을 넘어서는 정말 <laughs>
그럼요. <laughs> 아니 그건 내 내 안에서부터 올라오죠, 이게 막.
나, 나의 그 뽕, 토지 뽕이 차오른다.
<laughs> 그쵸.
걷잡을 수가 없다.
네.
나의 자신감이 달라진다.
<laughs>
지역에서의 내 발걸음, 어깨에 들어간 힘이 달라진다.
대화에서의 주도권을 또 가질 수도 있고.
이게 동기부여 맞아?
<laughs>
<laughs> 토지를 읽는? 어쨌든 그런 이유로 어,
아니 근데 어 어쨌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총균쇠도 항상 이렇게 서재 놓고 이게 어쨌든 새해 목표처럼 세 세우는 것처럼.
어. 아니, 나는 문득 든 생각이 우리는 지금 토지를 안 읽고도 지금 백마디를 하고 있잖아요.
<laughs>
거의 토지에 대해서.
네.
우리가 실제로 토지를 읽으면은 오죽할까.
아니 만약에 읽었어 봐. <laughs>
이거는 왜 우리 그 얘기하잖아. 삼국지를 읽은 사람은 세상 만사를 다 삼국지로 비유한다.
아, 그럼요.
우리 세상 만사 다 토지 얘기만 할 것 같아. 우리 토지뽕에 차, 차올라가지고.
삼국지에 삼국지를 읽으면 인생을 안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난 그것도 문제가 있다고.
<laughs> 아우, 무슨 소리입니까?
삼국지도 좀 안 읽을 필요도 있다고 생각하는 입장인데 저는.
삼국지 <laughs> 안 읽으셨죠?
저 안 읽었는데요?
아, 이렇게 당당할 수가. <laughs>
토지를 안 읽고도 이렇게 당당한데 원주 시민이.
아. <laughs> 그쵸.
삼국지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여간 우리가 토지를 읽었을 경우에는 얼마나 더 아는 척을 할까에 대한 기대감도 있긴 합니다.
<laughs>
한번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맞아요.
무슨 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사실은 좀 양심에 찔리는 면도 있어요. 뭐냐면은 저희 이제 원주 한 주간의 원주 소식을 논평하는 코너 이름이 또 원주통신 아니겠습니까?
네네.
원주통신도 사실 이 박경리 선생의 작품 이름에서 따왔어요.
맞아요.
저희가 박경리 선생이 원주에서의 이제 삶을 에세이로 쓴 작품집 이름이 이제 원주통신이잖아요.
<laughs> 네네. 음.
거기서 이제 차용을 했는데 이것도 안 읽어가지고 박경리 선생 작품을 좀 읽어야 되지 않나.
<laughs>
그렇다면 이제 가장 대표작인 토지 정도는 모름지기 읽어줘야 되지 않나. 앞으로 원주에서 이렇게 떠들어댈 방송을 만드는 사람들이라면은 모름지기.
<laughs> 그리고 코너 제목도 차용을 했는데 <laughs>
그렇지. 명색 원주 아는 척이란 사람들이 토지도 안 읽고 무슨 아는 척을 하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희는 꼭 읽어야겠는데요.
그런가요?
어쨌든.
뭐 어떻게 토지 읽기 프로젝트라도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어, 약간 장기 프로젝트를 할까요, 저희도?
어떠세요? 초장기 프로젝트.
<laughs> 집.
토지 다 읽기 전까지 원주 아는 척은 끝나지 않습니다.
어.
<laughs> 토지를 다 읽을 것이냐, 먼저 원주 아는 척이 먼저 끝날 것이냐.
<laughs> 원주한 원주하는 척을 위해서라도 최대한 길게 읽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어쨌든 최대한 좀 빨리 읽을 수 있도록, 아니 빨리가 아니더라도 계속 꾸준히 읽는 그런 프로젝트를 좀 해보면 좋겠다.
네. 맞아요. 네.
한번 토지를 다 읽어봤으면 좋겠다. 나의 어떤 하나의 버킷리스트로 좀 삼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 저도 항상 약간 그 그렇게 이게 뭐 토지에 관해서 얘기를 듣고 그다음에 뭐 토지문학공원 가서 그 토지 박물관이 있잖아요.
음.
박경리 선생님 일생이나 거기에 한 층도 이게 토지 관련한 그 소개가 나와 있는 곳을 봤을 때 어, 그 아, 한번 읽어보고는 싶다라는 마음은 계속 갖고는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장벽을 못 넘는 거야.
네네. 네.
마음이 행동이 되는. 그,
이게 너무 <laughs> 아, 이게 참 엄두가 안 나는 거죠.
아니 근데 우리가 우리가 뭐 지금 연초 방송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것만큼은 좀 해내고 싶다.
네.
마음 한켠에 맨날 다짐만 하고 실제로 하지 못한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우리 인생에 있어서. 토지도 이제 그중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좀 해봐야겠다. 근데 뭐, 뭐 있으세요 그런 게? 뭐 토지도 대표적이겠죠.
저는 뭐 매, 매해 요즘에는 뭐 다이어트를 많이 <laughs>
음. 어. 아, 다, 아니, 너무 현실적으로 간다 갑자기. 그래도 다이어트는 하고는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감히 엄두도 못 내는 건 아니잖아. 아, 아닌가요?
맞아요.
쉽지 않으신가요?
아, 쉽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근데 확실히 다이어트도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엄두가 무서 그 하기 어려워서 시작을 안 하는 것보다는 조금씩 하니까 그게 꾸준히 이어나가는 게 중요하다는 걸 요즘 많이 느껴가지고 그 토지도 그래서 저 요즘에 일부러 이북으로라도 책을 읽는 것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어쨌든 내가 요즘 너무 이렇게 책 읽는 시간이 없다라는 핑계로 아니면 유튜브 본다라는 핑계로 이 읽는 거를 이것도 어떻게 하면 하나에 보면 근육이라는 생각을 좀 들어서 네네.
그렇죠. 꾸준히 길러야 될 운동이죠. 체력을 길러야 되고.
그러려면은 첫 페이지를 일단 피는 게 중요하다. 켜는 게 중요하다.
맞아요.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도전을 해 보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일단 헬스장에 가면 운동을 하잖아요.
네네. <laughs>
기본적으로 책을 피고 어, 좀 읽을 마음을 좀 먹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
<laughs>
저는 사실 그 마음의 엄두를 못 내던, 항상 마음의 숙제 같았던 게 이것도 책인데 자본 읽기를, 자본론, 이 마르크스 엥겔스의 이게 참 큰 숙원이었어요.
아. <laughs> 네네.
내가 평소에 그래도 어 이런 어떤 <laughs> 노동계급의 어떤 문제를 말하고 어떤 좌파를 자처하는 입장에서 자본 정도는 읽어야 되지 않나 모름지기 그런 생각인데 얼마 전부터 자본 읽기 스터디 모임을 시작을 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한 큰 짐을 좀 덜어놓는 어떤 드디어 이걸 내가 읽어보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럼 이제 이 하나의 버킷리스트를 이제 해 나가고 있으니까 이제 거칠 것이 없다.
해 나가고 있기는. <laughs> 아 뭐든 할 수 있다.
뭘 망설이겠냐. 토지도 읽어보자.
여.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근데 확실히 그 말씀을 해 주셨을 때 저도 이 올해 좀 다이어트나 운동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저희 가족들 그리고 남매들이 같이 이걸 했거든요.
저는. 음.
그러니까 약간 내기를 걸기도 하고.
어. 음.
근데 그럴 때 뭔가를 해 나갈 때 나 혼자 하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좀 뭔가를 해 보는 게 확실히 이걸 달성해 나가는 게 도움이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서 토지도 이렇게 같이 우리가 읽어보면 어떨지.
음. 음. 올해 원주아는척 뭐 캠페인으로 토지 읽기 캠페인.
네네.
<laughs> 갑자기 무슨 토지 문학관에서 협찬을 받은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요. 어 이제 뒷 뒷광고 네.
아, 저는 아니 문득 생각이 들어서 한번 제안을 한번 드려보고 여러분들도 한번 동참하시면서 저희와 뭐 이야기를 한번 공유해봐도 매번 저희 에피소드 올라갈 때마다 뜬금없지만 주제와 아무 상관없어도 댓글로 오늘은 토지 몇 페이지까지 읽었습니다. 이런 걸 좀 이어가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아니면 이 에피소드에 댓글로 계속 꾸준 글을 달아주셔도 저희가 계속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쵸. 네.
그 댓글을 읽으면서 네, 저희도 매번 방송 때마다 한번 업데이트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어디까지 읽었습니다." 뭐 이렇게 해 주시거나.
하여간 그렇고요. 토지를 더 많이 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마지막으로 한번 <laughs> 이야기를 해보면 토지 붐을 한번 일으키려면 예전에는 사실 그 드라마가 나왔을 때 토지가 한번 인기가 확 올라간 적이 있자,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내가 왜 토지에 더 익숙할까?
음.
아니면 토지를 알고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은 딱 이 에스비에스 드라마로 방영됐을 시기가 제 중학교 시기거든요.
이게 딱 이십 년 전이에요.
맞아요.
이천사 년부터 오 년까지 방영을 했으니까
그때 저는 그때 토지에 대해서 좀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음.
많이들 아셨을 것 같고 그 드라마로 지금까지 한 세 번 나왔네. 칠십구 년부터 팔십 년 사이에 하나 나왔고 팔십칠 년부터 팔십구 년 사이에 나왔고 이천사 년부터 이천오 년 사이에 한번 나왔고. 그래서 나는 다시 한번 토지 붐이 불려면 이십 년 만에 한 번 더 나와야 된다.
아.
요즘 세대에 맞게 넷플릭스 육 부작 시리즈로 <laughs> 토지 한 번 더 나와야 된다.
<laughs> 아 짧게.
어.
<laughs> 아 저는 넷 넷플릭스 나와야 된다 해서 왕좌의 게임처럼 <laughs> 시즌 팔 막 구.
아 그래도 되지만 넷플릭스가 보통 길게 안 하니까 좀 그렇게 해서 토지 붐을 다시 한번 일으키는 수밖에 없다.
<laughs> 네네.
<laughs> 내가 볼 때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 워낙 등장인물이 많으니까 뭐 이 재조명할 수 있는 어떤 인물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근데 약간 이렇게 아 그런 식으로.
넷플릭스가 또 좋아할 거고 어, 그런 방식을
아 저는 왜 이렇게 그 육 부작으로 짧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 가지고.
어, 약간 스핀오프처럼 그렇게 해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넷플릭스가 그런 거 잘하잖아요.
네네.
어, 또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원주시에서도 사실 넷플릭스 드라마 많이 찍잖아요.
그쵸. 네.
저기 학성동의 구법원청사에서도 뭐 넷플릭스 드라마 찍는다고 하던데 어, 음.
아 맞아요. 네. 음. 그리고 뭐 예전에도 뭐 혁신도시나 이런 데서도 촬영 협조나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고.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게 아무튼 앞다퉈서 지자체에서 경쟁을 하고 있는데 원주시가 좀 투자를 해가지고 이런 토지를 좀 재조명하는 <laughs> 콘텐츠 찍어봐도 좋을 것 같다.
음. 아 그쵸. 왜냐면은 뭐 토지 문화재단이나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또 협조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맞아요. 어, 자료는 많다. 우리가 또 찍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네네. 음.
뭐 더 생각해보면 뭐 젊은 세대를 겨냥한 웹툰 같은 것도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쵸. 네.
예.
그리고 저는 약간 이거는 그 뉴욕 도서관에서 시도했던 걸로 아는데 아 <laughs> 그 뭐냐면은 인스타 스토리로 그 고전들 있잖아요.
아, 뉴욕까지 갑니까? 예, 뭐 했죠? 음.
그걸 다 페이지를 약간 그 디자인을 해 가지고 아예 페이지 전문을 이렇게 스토리로 올려줬더라고요.
어. 자연스럽게 좀 접할 수 있도록.
접할 수 있게끔. 네.
그래, 아니 난 토지의 본문 자체를 본 적이 없어, 솔직히.
그러니까요.
표지만 봤지.
<laughs>
<laughs> 이게 좀 한 구절이라도 좀 알고 싶은데 그것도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이 토지에 대해서 인식하고 있는 건 그 책 등. <laughs> 이게 쭉 쭉 펼쳐져 있는.
그러니까 책 등, 그 책 등이 내 가슴과 어깨를 짓누른다고요.
<laughs> 네.
하지만 이제 페이지를 좀 이렇게 올려주는 식으로, 예를 들어 우리 시립중앙도서관이나 미리내, 뭐 샘마루, 토지문학관 그런 데서 이제 해주면 자연스럽게 또 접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릴스 같은 걸로 <laughs> 지자체들 요즘 아주 광란의 그 콘텐츠들 많이 올리지 않겠습니까?
그쵸. 뭐 아니면 토지문화재단이나 뭐 네네. <laughs> 맞아요. 근데 거기 그게 그 스토리를 통해서 아예 전문을 올려주니까 오히려 그 고전에 대한 네 관심이 높아지는 계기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 좀 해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진입장벽을 낮춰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고, 또 최근에 조금 다른 결의 시도이긴 합니다만은 여기 다녀오셨죠?
네. 음.
토지문학관에 있는 카페 서희.
네네. 음.
여기 가면은 이제 뭐 토지도 이제 전시가 돼 있고, 전시라 그래야 되나?
맞아요.
디피가 돼 있다 그래야 되나?
디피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북카페로 썼던 공간인데 거기에 책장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그 중간중간에 토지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서 그냥 꺼내서 볼 수도 있고.
디피가 돼 있고, 음, 거길 활용하고 있군요. 그리고 토지에 이제 등장인물을 활용한 시그니처 메뉴도 있고 이름을 차용한 그런 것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음.
근데 가보셨기 때문에 어떻게 가면은 좀 토지에 대한 좀 관심 불러일으킵니까? 이 공간이 <laughs> 어떠세요?
<laughs> 그러니까 막 카페 자체는 그냥 이제 세련된 카페 공간이라서 네 이게 막 토지의 정신을 담고 있거나 <laughs> 네네.
아, 카페는 훌륭하다. 어. 그 정도까지는 또 아니다. 어, 카페는 훌륭하지만.
근데 오히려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세련된 공간이기 때문에 거기를 갔다가 그 주변에 있는 박물관이라든지 문학공원이라든지 이렇게 갈 수 있는 계기로는 기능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붙어 있으니까 거기 카페를 가는 김에 어, 여기 공원도 있네 뭐지 하면서 이제 박경리 문학공원 걸어보기도 하고, 여기 뭐 문학관도 있네 한번 둘러볼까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접할 수도 있는.
네네. 맞아요. 예. 그쵸. 네.
어.
왜냐면은 저희 그 막내 동생도 막내 동생은 저랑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그 친구는 이런 드라마를 통해서도 토지에 대해서 저 접하지 못했었어요.
아, 토지에서 가장 먼 세대 중 한 명이군요.
맞아요. 또 특히 젊은 세대인데 근데 그 친구도 이제 카페 서희가 생기니까 "나 여기 갈 거다."
음.
이러면서 갔다 오면서 거기 주변도 같이 또 뭐 둘러봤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런 것처럼 이 카페 서희가 없었을 때는 그 문학공원 자체도 안 갔을 세대들이 카페 서희라는 공간을 통해서 또 고 이런 토지를 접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어쨌든 뭐가 됐든 접점이 만들어진다는 건 좋은 일이다.
네네. 음.
이걸 통해서 뭐 토지를 적어도 아는 사람이 한 명쯤은 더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어, 더 나아가면 뭐 읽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그러니까 알다 보면 또 뭐 읽을 수도 있고.
그렇죠.
<laughs>
그런 점에서 어쨌든 이런 시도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또 바람을 담아보기도 하고, 언젠가는 어쨌든 토지 붐이 좀 다시 한번 일어나길 바라는 <laughs> 마음에서 저희도 한번 이제 토지 읽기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오늘 <laughs> 이렇게 예, 그렇죠.
<laughs> 사실은 자기 반성에 가까운 얘기죠, 저희가.
두서없이 원주 아는 척 한다는 놈들이 토지도 안 읽냐?
<laughs>
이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책으로 원주 읽기에서 읽지도 않은 책 토지에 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이번 주에 좀 이렇게 방송을 해보긴 했는데 저희가 앞으로 일 부는 주로 시사 교양, 이 부는 좀 문화 예술, 아니면 일상 다반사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laughs>
일 부는 주로 제가 맡고요, 기획을. 이 부는 이제 국인 씨가 좀 기획을 담당하는 식으로 분담해서 책임 에디터제 해보겠다.
네. <laughs> 오늘 이 기획의 책임이 오로지 저에게.
예. 아니 오늘 갑자기 토지를 이야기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게 됐어요.
<laughs> 네네.
아니 그러니까 토지를 하고 싶으시대. 그 토지 읽으셨어요? 아니 읽었네. <laughs> 무슨 얘기를 하자는 거야. 아, 그 결국에는 왜 우린 토지를 안 읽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게 됐고요.
네네.
아무튼 이런 식의 좀 잡담 아닌 잡담 방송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아주 또 진지한 문화예술에 대한 얘기를 또 이 부에서 해볼 수도 있고 뭐 일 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늘 하는 뭐 원주통신이나 무실동은 지금 같은 시사 교양 얘기를 해볼 예정이니까요.
그쵸. 네. <laughs>
취향껏 좀 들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기왕이면 좀 둘 다 들어봐 주시고 이연화를 어쨌든 시켜보겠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제작을 해볼게요. 그리고 저희는 늘 소통의 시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원주하는 척에선 여러분의 이야기를 받고 있습니다. 방송을 들은 후기, 원주에서 살면, 원주에서 살면서 겪은 소소한 에피소드, 요즘 고민 등 어떤 이야기든 좋습니다. 주제와 분량 상관없이 마음껏 보내주세요. 이야기를 보내주실 구글 폼 링크는 영상 설명, 댓글, 저희 에스엔에스에 달아놓겠습니다.
지금 사실 이야기가 좀 쌓여 있어요, 여러분들. 어, 한 달째 저희가 소개를 못 해드리고 있는데 다음 주에 싹 다 모아가지고 어?
맞아요.
이 구글 폼 링크로 보내주신 거 그리고 댓글 달린 거 이런 거 모아가지고 한번 논평하는 시간, 아, 논평?
<laughs> 어이, 너무
<laughs> 댓글 박제 시간, 소통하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
네. <laughs>
다음 주까지만 좀 기다려주시고 그 사이에도 이야기 많이 보내주세요.
맞아요. 아니면 저희 뭐 이렇게 코너가 나눠지니까 거기에 대한 아이디어를 좀 뭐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 여러 가지 피드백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토지 이야기도 좀 해주시고. 자, 그리고 원주하는 척은 여러분의 후원으로 운영합니다. 보내주신 소중한 후원금 저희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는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에피소드 설명 댓글 에스엔에스에도 관련 사항 안내해 놓겠습니다. 후원하고 역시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토요일에 인사드린 원주하는 척 백이십육 회 이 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정재 모두 안녕!
조우긴이었습니다. 안녕.